지난 11일 지연나온을 제외한 환승연애 출연진들은 다같이 희두의 하키 경기를 보러 갔다. 먼저 현규, 해은, 원빈이 도착했고 나중에 나머지 멤버들도 도착해서 같이 희두의 경기를 응원했다. 이날 경기 후 출연진들은 기다리고 있던 많은 팬들과 같이 사진을 찍으며 팬서비스를 했다. 특히 달달했던 현해 커플이 큰 주목을 받았다. 해은은 현규와 귓속말을 하기도 하고 현빈, 지수, 현규가 같이 사진을 찍고 있을 때 자연스럽게 현규의 팔짱을 끼며 현커의 달달함을 보여줬다. 계단 꼭대기에서 팬들과 사진을 찍고 있던 해은이가 걱정됐는지 현규는 자연스럽게 뒤에서 해은의 팔을 잡아줬다. 계단을 오를 때도 해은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올라갔다. 팬들과 사진을 찍은 후에도 급하게 두리번거리며 해은을 찾는 모습이 포착됐다. 경기장을 찾은 팬의 한 후기에 따르면 응원석에 있던 해은이 현규에게 귓속말로 뭐라고 한 후 밖을 나갔고 한참 동안 돌아오지 않자 현규가 자꾸 출구 쪽을 바라봤고 결국 현규 역시 밖으로 나갔고 나중에 둘이 같이 돌아왔다고 한다. 이날 경기 후 지연 나온을 포함한 출연진 10명 전원이 모여 저녁 식사를 같이 했다. 그 다음 현규, 해은, 원빈은 노래방에 갔고 해은이 쿨의 애상을 부르는 동안 원빈은 춤을 추고 현규는 의자에 올라가 그들의 영상을 찍었다.